안녕하세요. 다재다능만능아재입니다. 지금 요 XD10 듀오에다가 윈도우를 지금 다시 새로 설치하려고 하다가 실패를 했고, 계속 이 USB를 인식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로 부팅이 돼야 되는데 계속 안 돼서 계속 설정을 좀 보던 중에 바이오스에서 요걸로 부팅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원을 한번 켜서 바이오스에 진입해 보겠습니다. 불을 좀 끌게요. 자, delete 키를 눌러서 바이오스로 진입합니다. 자, 바이오스에 들어왔고, 지금 바이오스상에서 여기 boot 순서에 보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있지만 지금 USB 키 UEFI 샌디스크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면은 이렇게 파티션 1 해가지고 이게 지금 윈도우가 들어가 있는 윈도우 설치 USB인데 자꾸만 이걸로 지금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요 하드디스크 안드로이드 IA라고 되어 있는 여기로 넘어가서 자꾸만 어쨌든 이제 윈도우냐 안드로이드 선택창이 나와서 그렇게 이제 진행이 돼서 이 설치 파일을 불러올 수가 없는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이제 boot 옵션에서 1번, 2번, 3번 되어 있는 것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것도 세팅 메뉴에 들어가서 보고 했는데도 일단은 여기서는 해결이 안 됐고, 여기 마지막 Save and Exit 여기에서 쭉 내려가다 보니까 Boot Override라고 하는 이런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IA, 윈도우 Boot Manager, 그 다음 UEFI 샌디스크 파티션 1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선택을 하니까 바로 이제 이걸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거를 눌러서 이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본격. 자, UEFI. 지금 요 이제 윈도우가 이제 설치하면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USB에 있는 윈도우를 설치를 할 수 있을 건데, 이제 설치 화면에서 과연 64기가 하드가 다 잡히고 포맷도 가능한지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로딩한데 지금 윈도우 창이 떴죠. 근데 이제 평소에 이제 부팅하던 모습이랑 좀 다르게 이런 식으로 지금 화면이 이제 로딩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이제 윈도우 설치 화면으로 넘어가집니다. 그래서 일단 이 작업까지는 이제 성공을 했는데, 과연 이제 윈도우 설치하면서 이제 제대로 될 것인지. 일단 하드디스크가 64기가가 다 잡히고 그걸 설치하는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거 지금 터치패드 마우스도 지금 사용이 되거든요. 이 터치패드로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 눌러서 윈도우 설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설치. <clears throat> 자, 지금 좀 긴장되는 순간인데, 이제 일단 이렇게 설치 화면까지는 진입했으면은 이제 그 다음 단계를 진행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설치하는 것을 막았을지, 지금 뭔가 설치가 모래시계가 뜨면서 진행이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 이게 조금 시간이 지체가 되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하다가 그냥 멈춰버린 건지 이제 그거를 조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나비에서 요거를 제작할 때부터 그냥 요거의 운영체제를 이제 두 개 듀얼 OS로 깔았기 때문에 이거를 따로 새로 포맷하고 새로 재설치하고 이런 거는 불가능하다고 예전에 전화통화로 제가 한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넘어왔네요. 다행히. 그래서 일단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불가능하다 했지만 이제 가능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과연 운영체제를 다 삭제하고 64기가 하드를 통으로 쓸 수 있을 건지 사용자 지정을 눌러서 윈도우 설치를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파티션이 엄청나게 많죠. 여기 파티션 중에서 파티션 1, 2, 3, 4, 5까지 쭉쭉 나와 있으면서 파티션이 완전히 줄을 섰습니다. 6, 7, 8, 9, 10, 11, 12, 13, 14, 14, 15, 15까지. 지금 15까지 파티션이 이렇게 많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일단 전체 다 포맷을 하고 이렇게 할 건데, 전체 다 포맷 했을 때 안드로이드 영역도 삭제가 되고 이제 다 될 건데, 과연 이제 부팅이 그러면 이제 안드로이드도 안 되고 윈도우로 바로 부팅을 할 수 있을 건지 이제 그게 이제 관건인데, 이제 혹시나 그게 실패하게 되면은 이 컴퓨터는 이제 벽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뭐 이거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지 싶어요. 이거를 그러면은 아이나비 본사에 AS 신청해 가지고 데이터 파일을 새로 자기들이 설치를 하고 작업하는 게 있겠죠, 분명히. 근데 어쨌든 제가 하고 나면은 어쨌든 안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요게 전체적으로 다 삭제를 해서 다 지워서 통합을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건 할당되지 않아서 삭제가 안 되고, 삭제. 자, 이 개수가 많아가지고 삭제하는 시간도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지금 하나 삭제가 됐고, 지금 제일 마지막에 아까 전에 15까지 있었는데 14. 이제 이거는 윈도우가 지금 깔려 있는데 윈도우 32기가 사용 가능한 거는 8.8기가 돼 있거든요. 일단 이건 윈도우니까 윈도우는 조금 이따가 삭제를 할까요? 안드로이드부터 한번 지워볼게요. 안드로이드 지우면 어떻게 될까?
안드로이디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안드로이디아. 요게 지금 삭제가 될까요? 삭제. 하드디스크를 이제 대통합을 합니다. <clears throat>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저도 되게 기대가 됩니다. 자, 일단 파티션을 전부 다 삭제를 하겠습니다. 삭제. 파티션 30메가는 또 뭔지 이런 짠짠한 것들이 되게 파티션이 많이 나눠져 있네요. 그래서 뭐 이게 지금 안드로이드랑 윈도우랑 dual OS다 보니까 이런 파티션들이 뭔가 의미가 있겠죠. 또 30메가짜리 하나 더 지우겠습니다. 지금 15개인가 16개인가 파티션을 다 지우고 이제 대통합을 합니다. 지금 할당되지 않는 공간이 계속 230에서 이제 260으로 자꾸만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1메가짜리는 뭘까요? 1메가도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1메가도 삭제. 그 다음 16메가. 삭제할 때마다 여기 할당되지 않은 공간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삭제. 이제 얘가 삭제를 다 하면은 이제는 온전히 안드로이드는 돌아가지 않는 윈도우만 돌아가는 이제 시스템이 되는 거예요. 2.5기가짜리 이거는 좀 크네요. 2.5기가도 삭제해서 통합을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요런 영상을 지금 아무도 찍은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아마 첫 사람이 될지 싶어요. 여기에다가 대통합을 해서 윈도우를 64기가로 이제 쓸 수 있는 최초의 사람. <laughs> 아마 성공한 사람도 있겠지만 영상을 올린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할당되지 않은 공간이 2.8기가까지 늘었고 256메가도 삭제하겠습니다. 자, 삭제, 파티션이 이제 21기가짜리 요것도 삭제하겠습니다. 21기가는 안드로이드가 들어가 있는 안드로이드 할당 용량이라 보시면 돼요. 21기가 삭제해서 할당되지 않은 공간이 지금 24기가로 늘었고요. 다시 또 1메가짜리 파티션 삭제하겠습니다. 이제 8메가 파티션. 이제 윈도우 설치되어 있는 시스템 쪽으로 접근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시스템 되어 있는 100메가짜리 요거 삭제를 하고, 그래도 이게 지금 부팅 디스크로 이렇게 부팅이 되고 이 설치 화면이 실행됐다는 게 저는 엄청 신기하기도 하고 조금 아까 안 됐기 때문에 조금 감격스럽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할당되지 않는 공간, 어차피 이건 할당 안 된 거니까. 그리고 이제 윈도우 32기가 이제 윈도우 설치된 것까지 삭제를 하겠습니다. 어차피 다 포맷하고 새로 할 거기 때문에. 자, 삭제를 했습니다. 그럼 삭제하니까 이제 하나로 전부 다 합해졌고요. 58.2기가가 온전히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새로 만들기를 눌러서 할당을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전부 다 파티션 안 나누고 그냥 할 겁니다. 이렇게 누르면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아까 포맷이 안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는 파티션 1, 2, 3으로 나눠졌고요. 이제 58.1기가에다가 이게 지금 이제 주 파티션이고 여기에다가 윈도우가 설치가 될 겁니다. 나머지는 시스템이랑 MSR 예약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는 이제 윈도우에서 알아서 자기들이 파티션 나눠 가지고 쓰는 영역이라 보시면 되고, 포맷을 하겠습니다. 자, 대통합을 해서 윈도우 설치를 하고 윈도우가 설치된 이후 얘가 컴퓨터가 껐다 켰을 때 이 윈도우를 쓸 수가 있어야 됩니다. 설치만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 바이오스에서는 지금 안드로이드랑 윈도우를 두 개 다 인식되게끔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에 하나 이거를 안드로이드 영역을 다 지워 갖고 안드로이드가 먼저 부팅이 되면서 윈도우가 읽어지는 형태라면은 이제 이 제품은 이제 벽돌이 되는 거죠. 안드로이드를 다 삭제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이제 안드로이드가 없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불러올 수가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래 되면 이제 벽돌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도전을 하는 거죠. 포맷을 금방 누르는데 포맷이 완료가 된 것 같은데 다시 또 포맷 이렇게 창이 떴거든요. 삭제해 볼까요? 삭제하면 안 될 건데 다시 한번 포맷을 눌러 볼게요. 됐는지 안 됐는지 뭐 창이 안 떠서 다시 한번 확인. 이렇게 모래시계가 아까 떴다가 모래시계가 사라지면서 포맷이 한번 완료가 된 것 같아요. 그럼 포맷을 두 번 하는 셈인데 두 번째는 좀 더 빠르네요. 됐고 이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윈도우 설치 중. 이제 여기서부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윈도우 10 설치할 때 과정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여기에 지금 윈도우 10도 설치돼서 돌아갔기 때문에 윈도우 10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얘가 알아서 드라이버도 윈도우 10이 다 알아서 잡아주지 싶어요. 기존에 그렇게 써 사용해왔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보통 바이오스 안에 보통 윈도우 정품 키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윈도우를 다른 노트북에도 설치를 딱 해보면은 그냥 윈도우만 설치했을 뿐인데 정품 인증이 자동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래 됐는데 지금 파일 설치 준비 중 이렇게 떠 있는데 현재 1%인데 이 퍼센테이지가 지금 빨리 안 올라가네요. 멈춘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멈출 일은 없겠죠. 이제 1%고 1%부터 쭉쭉 올라갈 겁니다. 이게 지금 CPU가 옛날 거라서 조금 시간이 걸리지 싶어요. 이제 2%. 지금 혹시나 모르니까 노트북을 좀 충전을 해가면서 조금 사용을 충전해가면서 지금 설치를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설치하는 도중에 혹시나 컴퓨터가 나가버리면은 곤란해지죠. 그래서 운영체제 설치하는 때는 안전하게 가야 되니까 자, USB 충전을 꽂아서 충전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위에 이렇게 지금 파란 점이 깜빡깜빡거리죠. 이게 충전된다는 뜻이거든요. 지금 충전을 하면서 지금 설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볼트 수는 여기 보시면 5볼트에 1A 정도 밀어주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충분히 설치하면서 충전까지 해가면서 하기 때문에 이 설치 시간이 좀 길어지더라도 크게 문제없이 설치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게 윈도우를 사용하거나 했을 때 대략 한 4시간 정도, 5시간 정도는 충분히 배터리가 버틸 수 있더라고요. 사용한 지는 오래됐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관리가 됐고 계속 충전을 조금 하면서 사용했기 때문에 배터리가 완전 방전된 건 아니라서 그 정도는 지금 충분하지만, 그래도 만에 하나 지금 현재 배터리 게이지가 지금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노트북은 혹시나 충전을 해가면서 운영체제를 설치를 해야지 안전합니다. 설치하는 도중에 만약에 갑자기 전기가 나가버리거나 다운이 돼버리면은 설치를 다시 또 해야 되고, 혹시나 뭐 바이오스 같은 거는 건드리지 않았으니까 상관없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혹시나 어쨌든 설치하는 중에는 조금 더 치명적인 에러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충전을 해가면서 조금 더 안전하게 가는 방향으로, 지금 파일 설치 준비 중이 지금 47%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50%까지. 그래서 지금 좀 많이 궁금해요. 지금 되게 궁금해요, 저는. 그리고 설치는 잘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지금 진행된 거 보니까. 그래서 설치는 이제 다 진행을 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윈도우가 재부팅할 때 다시 윈도우로 진행을 하느냐, 아니면은 안드로이드에서, 그러니까 바이오스에서 진입을 못하고 윈도우가 실행을 못하고 작동을 못하는 상황이 되느냐. 이제 그러면 완전히 벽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당연히 제 희망사항은 얘가 이제 윈도우가 제대로 설치가 되고, 그 다음에 제대로 이제 바이오스에서도 윈도우로 부팅을 해서 윈도우 노트북 형태로 이제 쓸 수 있도록 dual OS가 단일 OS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드디스크가 대통합을 했습니다. 64기가 하드디스크 SSD를 대략 한 25기가, 한 40, 35기가로 나눠서 안드로이드랑 윈도우로 나눠서 쓰던 시스템을 이제 안드로이드는 다 삭제를 해버리고 윈도우로 대통합을 해가지고 64기가를 올곧이 쓸 수 있도록 지금 이제 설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그렇게 해서 이제 된다면은 이 컴퓨터는 이제 윈도우 컴퓨터가 되는 거고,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넷북, 옛날에 한 요 당시 요거 제품이 나올 때 당시에 이제 넷북이라고 좀 저사양의 인터넷 정도만 하는 수준, 뭐 문서 작업 뭐 그 정도, 게임은 안 되고 그런 아톰 프로세서를 장착한 그런 노트북들이 좀 많이 나왔죠. 지금은 워낙 이제 기술이 많이 발전해서 이제 뭐 게임까지도 가능하고 뭐 그런 대부분 다 내장 그래픽을 장착하고도 어느 정도 게임까지 돌아가는 노트북들이지만, 얘는 이제 그렇지 못한 노트북인데 그래도 넷북 수준까지는 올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용량도 32기가 정도에서 이제 대통합을 하면서 한 60기가 정도는 되니까 윈도우를 설치하고 나도 이제 프로그램을 뭐 한두 개 정도 더 깐다든지 그렇게 해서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배틀넷 게임 같은 경우에 배틀넷에 들어가서 스타크래프트 1 정도는 얘도 돌아갈 거거든요, 충분히. 그럼 뭐 리마스터 버전은 아니라도 스타크래프트 1이라도 게임을 할 수만 있다면은 뭐 사실 뭐 이 컴퓨터로 꼭 이 노트북으로 게임을 해야 될 이유는 없어요. 뭐 사양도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또 게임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게임이 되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또 활용성이나 아니면은 이 컴퓨터의 위치가 위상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기존에 지금 스타크래프트 같은 경우도 지금 블리자드 배틀넷을 깔고 스타크래프트를 깔 때 용량이 한 8기가 제법 많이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만약에 30기가 하드에서 윈도우 깔고 남은 용량이 한 10기가 밖에 안 되던데, 뭐 스타크래프트 깔고 나면은 완전히 용량 초과한 거예요. 그러면 뭐 하드디스크도 꽉 차가지고 잘 안 돌아가고, 그러면 이제 자꾸만 문제가 생기겠죠. 그럼 하드디스크에서 보통 이제 우리가 램이 모자라면은 가상 메모리를 하드디스크에서 약간 땡겨 와가지고 쓰는데, 이제 그거조차 이제 부족하게 되면은 급격하게 성능 저하가 일어난다는 거죠. 뭐 그거는 이제 뭐 범용적으로 모든 노트북에 해당되는 말이라서 일단 해봤고, 이 노트북에 큰 기대를 하진 않습니다. 당연히 넷북 정도 수준의 노트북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그렇게 해볼 수도 있다는 거죠. 이제 그 전에 하드디스크 용량이 너무 작을 때는 시도조차 안 됐거든요. 그리고 뭐 프로그램을 몇 개 설치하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그리고 뭐 데이터를 뭔가 자료를 갖다가 내가 다운을 받는다든지, 이제 다시 시작한대요. 다시 시작하고 나서 재부팅이 될지 안 될지 지금 되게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다시 시작을 해서 이게 윈도우가 진행이 되면 재부팅이 된 거거든요. 근데 진행이 안 되면은 안 되는 거죠. 자, 윈도우 시작이고, 윈도우로 시작 한번 눌러볼게요. 되는지. 마우스가 잘 안 내려옵니다. 자동으로 시작되겠네. 네. 시작. 윈도우로 돼야 됩니다. 근데 아까 그 첫 화면은 그래도 안드로이드냐 윈도우냐 선택하는 창은 뜨네요. 지금 돌아가네요. 돌아가는 거 보니까 지금 윈도우가 로딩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면 성공인데. 그럼 이제 완전히 이 노트북을 이제 윈도우 전용 노트북으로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돌아가거든요. 돌아가요, 돌아가. 이제 윈도우 전용 노트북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장치 준비 중 하고 있고, 준비 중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부팅까지 얘가 해서 윈도우 진입까지 자동으로 됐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는 윈도우를 쓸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 XD10 듀오라는 이 듀얼 OS를 가졌던 이 노트북을, 이게 지금 4in1인가 어쨌든 이제 2in1인가 어쨌든 이게 떼면은 또 태블릿도 되고 해가지고 그 당시에 조금 가성비 모델이었거든요. 근데 이걸 짱 박아 두고 아마 안 쓰는 분도 많을 거고 그럴 건데, 이제 그런 분한테 이제 희망이 생긴 거예요.
얘를 하드디스크가 너무 작아가지고 아마 큰 불편을 겪었던 분도 많을 거고, 그래서 뭐 처박아 두고 안 쓰겠죠. 이제 그러면은 이걸 대통합을 해가지고 64기가 정도가 된다면은 그래도 이제는 조금 더 활용성이 더 커졌기 때문에 이제 인터넷 검색용으로 사용한다든지 충분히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잠자고 있던 전국의 이 아이나비 XD10 듀오라는 이 제품들이 다시 또 리바이벌 살아날 수 있겠네요. 살아나서 또 이제 다시 이제 현장에서 이제 현역으로 다시 복귀할 수 있겠습니다. 하드디스크가 너무 작으니까 이거는 뭐 사용할 엄두도 안 났을 텐데 이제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다른, 그리고 혹시나 뭐 이게 중고나라나 뭐 당근마켓에서 이제 중고로 이제 나와 있는 제품도 내가 사서 뭐 이렇게 간단하게 쓸 목적에 그냥 노트북으로 충분히 어쨌든 활용 가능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이제 그러면은 이제 조금 XD10 듀오가 작동을 하는 제품을 뭐 사무용 내지 업무용으로는 간단하게 하는 거는 사실 나쁘지 않거든요. 그러면은 요런 제품을 조금 싼 맛에 헐값에 조금 당근마켓이나 이런 쪽으로 중고마켓에서 얘는 한 3만원, 한 5만원 정도면은 좀 적정 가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10만원 정도 받으려고 하겠죠. 10만원은 좀 세고 한 5만원 정도 내외고, 그리고 사람들이 어쨌든 처박아 두고 쓰는 거는 되게 뭐 10,000원에 팔기도 하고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살려 가지고 이제 윈도우 전용으로 이렇게 노트북, 간단한 사무를 볼 수 있는 노트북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얘가 사양이 너무 떨어져요. 그래서 요즘에 보니까 크롬북이라고 해서 이제 윈도우가 설치되지 않고 저사양 노트북에 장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운영체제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안드로이드를 설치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몇 가지가 있던데, 그리고 리눅스, 이게 우분투죠. 그래서 우분투를 깔아서 리눅스 형태로 쓰는 사람들도 있고, 예, 그래서 이제 저사양 컴퓨터나 노트북을 이제 그렇게 활용하는 경우도 조금 하이엔드 유저 같은 경우는 그런 분들도 있기는 하는데, 근데 일반인들은 사실상 윈도우 말고는 윈도우도 사실 좀 쓰기가 번거롭고 좀 깊이 들어가면 어렵잖아요.
이제 그런데 이제 뭐 리눅스라든지 뭐 다른 크롬 OS라든지, 크롬 OS도 어떻게 보면 리눅스 기반, 유닉스인가 리눅스 기반으로 돌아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런 거를 그리고 새로운 프로그램이나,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윈도우에서 쓰던 프로그램을 범용적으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비슷한 프로그램을 깔아 쓴다든지 이런 대체제로 쓰긴 하겠지만, 당연히 그런 것들이 이제 불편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뭐 노트북이 제가 보니까 시중에 뭐 한 45만원대의 새 제품도 얼마든지 살 수 있고, 새 제품도 사양도 엄청 나쁘지 않습니다. 뭐 그래서 쌩쌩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이런 저사양의 뭐 노트북을 중고로 사서 이렇게 해서 한다고 하더라도 굳이 그렇게까지 쓸 이유는 없겠죠. 근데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터치가 되는 모델이니까 화면을 갖다가 터치하면서 뭐 써야 될 그런 업무나 아니면 좀 작기 때문에 휴대성이라든지 이런 걸 감안했을 때는 이제 충분히 그런 메리트가 있다고 보긴 하지만, 근데 이게 단점이 이게 또 분리가 되고 결합되고 하지만 이제 그게 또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어요. 이게 접촉 단자가 약간 조금씩 어긋나면서 접촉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요 제품도 요것도 한번 다 이제 뜯어 가지고 제품을 다시 이제 살리는 과정 중에 사실 요거 키보드 도킹이랑 연결 안 하려고 했는데 액정을 못 쓰니까 어쩔 수 없이 키보드를 써야 되기 때문에 키보드 도킹 연결 케이블까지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했었거든요. 자, 이제 윈도우가 한참 돌더만 다시 꺼지고 다시 또 켜지고 몇 번 반복을 하겠죠. 근데 중간에 이게 선택창이 이렇게 뜨는데 이것도 이제 안 뜨도록 바이오스에서 아마 세팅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런 과정 없이 이제 안드로이드가 안 돌아가니까 무조건 윈도우로만 실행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저런 선택창 없이 빨리 이제 부팅 되게끔 바이오스 세팅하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또 쓴다면은 조금 더 편리하게 쓸 수 있겠죠. 자, 어쨌든 지금 윈도우가 설치가 됐고 얘가 이제 켰을 때 윈도우로 바로 진입도 되고 사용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지 싶습니다. 자, 이제 윈도우 설정 화면까지 넘어왔고요. 자, 어쨌든 뭐 사양으로 보면은 뭐 이게 지금 아톰 프로세서에다가 램은 4기가, 그 다음 하드디스크 SSD는 지금 64기가고 이렇기 때문에 뭐 사양이 뭐 되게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야 이제 이렇게 한다는 생각을 뭐 전혀 못했을 거니까 저처럼 이런 시도를 제가 올려드린 영상을 다 보시고 하나씩 하나씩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소한 요 정도를 하시려면은 그래도 내가 윈도우를 한 번씩 이제 컴퓨터에 설치를 해봤다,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겠죠. 만약에 그거를 잘 못한다고 해도 뭐 제가 찍은 영상을 보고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을 듯 싶습니다. 충분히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면 되니까. 자, 이제 윈도우 설정 화면 건너뛰기. 자, 어쨌든 제가 이를 도전을 했고 이 도전이 이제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이 인터넷 없음, 제한된 설치로 계속. 자, 여기 설정까지 다 마치고 나중에 추가로 어쨌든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